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요즘 트렌드 노트북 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한 손으로 들어도 좋고 휴대도 좋고 성능도 좋은, 오늘은 삼성전자 갤럭시북 이온이 주인공이 되겠는데요. 무슨 말이 필요했나요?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제품 구성으로는 메인 본체, 사용설명서, 충전 어댑터 구성을 보이고 있네요. 오! 주변 불빛에 따라 색상이 바뀌어 보이는 아우라 실버 컬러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 이게 컬러가 제대로 표현이 될까 걱정되지만 여러분 두 눈으로 실제 경험을 하고 있다면 혹 하게 될 것 같은 39.6cm, 15.6인치, 1920, 1080 FHD의 컬러 볼륨 100%를 구현하는 세계 최초 Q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 거기에 600니트의 밝기는 어두운 곳에서든 밝은 곳에서든 시원시원한 사용이 가능한 삼성전자 갤럭시북 이온 NT950XCJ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외부 포트를 보고 갈까요? 좌측부터 전원, HDMI, USB Type-C, Thunderbolt 3, 헤드폰, 마이크 콤보 잭이 자리를 하고 있고, 우측으로는 USB 3.0 2개 포트와 UFS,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자리를 하고 있는, 하단으로는 발열 송풍구와 좌우 5W AKG 스테레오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인텔 10세대 코멧레이크 i7-10510U CPU 탑재와 16기가 램, M.2 NVMe 512기가 저장 공간을 가진, 거기에 2기가 VRAM에 지포스 MX250 외장 그래픽카드까지 갖춘 삼성전자 갤럭시북 이온 NT950XCJ의 성능도 만나봐야겠죠. 벤치마크 툴로 만나본 점수는 사무용, 인강용 이상으로 가벼운 그래픽 작업도 가능할 것 같은 성능. 그래서 3D 마크 툴로 돌려본 점수는 무거운 게임이 아니라면 즐길 수 있겠는걸? 그래서 잘하지도 못하는 배그 중업으로 그 맛을 느껴봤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어도 충분히 치킨 먹을, 오늘도 못 먹을 것 같네요. 스스로 빛을 내는 백라이트 lattice 키보드에 약간 더 넓어진 키캡, 거기에 지문인식까지 갖추고 있어 보안에도 든든함을 보여준다 하겠네요. 어? 터치패드에 충전이 가능?
휴대폰도 이어폰도 무선 기기에 배터리가 부족할 때면 급하게 이런 충전 방식도 나쁘지 않다 할 것 같네요. 올려놓으면 이렇게 충전이 되네. 오, 최대 21시간의 사용성을 보이는 삼성전자 갤럭시북 이온 NT950SCJ 노트북. 그래서 넷플릭스 드라마 약 1시간 시청 후 배터리 잔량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참고로 100% 충전에 화면 밝기는 가장 밝게 와이파이 연결로 시청을 하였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가볍고 성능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요즘의 노트북. 거기에 삼성전자 갤럭시북 이온은 욕심이 많이 나네요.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짠.